안녕하세요. 카이스트 마미손입니다. 자, 오늘은 미국 주식이 비싸서 이제 고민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들께 이제 대안을 이제 설명드리고요. 또 구글 관련 뉴스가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카마 추천 종목 현황입니다. ETF 두 개, 미국 주식 네 개, 그리고 삼성전자 우 해서 총 일곱 개인데요. 이 미국 주식들이 좀 비싸죠? 한 몇십만 원씩 합니다. 특히 이 알파벳 A 같은 경우 한화로 한 거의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요, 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한 주를 사는데 지금 벅찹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이신 분들이 계셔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첫 번째 방법이 있는데요. 소수점 거래가 가능한 증권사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국투자증권에서 나오는 미니스탁이라는 앱이 있는데요. 요거 많이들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. 댓글들 보니까 이 미니스탁에 대해서 뭐 질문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그리고요, 뭐 제가 알기로는 신한금융투자에서도 이 소수점 거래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건 사용해 보진 않아서요. 잘은 모릅니다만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신한금융투자에서도 이 소수점 거래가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이 소수점 거래라고 하는 게 뭐냐면요. 아까 그 알파벳 한 주를 다 사는 게 아니라 영 점 일 주 또는 영 점 영일 주 요렇게 뭐 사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삼백삼십만 원짜리 한 주를 다 사는 게 아니고요. 어, 뭐 만 원어치만 사든지 뭐 십만 원어치만 사든지 뭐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그런 걸 소수점 거래라고 합니다. 자, 그런데요, 이런 소수점 거래는 소수점 거래이기 때문에 막 실시간으로 거래가 되진 않고요. 증권사에서 그걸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하기 때문에 실제로 주식을 사고 파는 거랑은 조금 다른 단점이 있기는 있습니다. 그래도 뭐 알파벳 한 주를 다 사는 게 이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방법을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. 제 추천 종목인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가 함께 포함된 이티에프가 있거든요. 자, 그 이티에프가 바로 이겁니다. 타이거 미국 테크 탑 텐 아이엔디엑스엑스라는 이런 이티에프가 있습니다. 종목 번호는 삼팔일일칠공이고요. 자, 타이거 미국 테크 탑 텐 뭐 이런 이티에프인데요. 그 설명을 보시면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거대 멀티 플랫폼 상위 열 종목에 투자합니다. 뭐 이렇게 적혀 있죠. 자, 그 내용 조금 더 보시겠습니다.
자, 이것이 그 이티에프에서 갖고 있는 회사들의 목록입니다. 자, 애플 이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고요. 마이크로소프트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알파벳 십팔 퍼센트 정도 갖고 있죠. 자, 그래서요, 제가 추천한 종목 이 두 개를 각각 한 이십 퍼센트와 십팔 퍼센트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각각이 뭐 비싸서 뭐 고민이신 분들은 이 개별 종목을 사시는 것 대신에 이 이티에프를 사시는 것도 뭐 괜찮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뭐 물론 이 이티에프는요, 제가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종목들도 뭐 있긴 있는데요. 뭐 아마존, 페이스북, 테슬라, 엔비디아 뭐 이런 것들도 좀 포함이 되어 있긴 합니다. 뭐 하지만 이 ETF 나름 뭐 괜찮은 이티에프니까요. 뭐 알파벳 주가가 너무 비싸서 고민이신 분들은 요 이티에프를 사시는 것도 뭐 괜찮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, 그래서요, 이 이티에프를 사시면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이제 동시에 사는 효과를 가져오거든요. 그래서 뭐 이 이티에프를 사시면 뭐 굳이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를 별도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마 알파벳 관련 소식이 있어서 좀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나라 뉴스인데요. 세계 첫 구글 갑질 방지법, 오늘 종지부 찍나, 뭐 이런 기사 제목입니다. 자, 이거 어제 나온 뉴스입니다. 자, 그 내용을 보시면요. 구글이 작년 구월에요, 게임에만 적용하던 인앱 결제 의무화를 웹툰, 음악, 영상 등 모든 디지털 콘텐츠로 확대해 결제 대금의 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수수료로 부과하겠다고 예고했다라고 얘기하죠. 자, 이 내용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요 인앱 결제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그 안드로이드 폰에서 뭔가 앱이 결제를 할 때요. 그 결제할 때 결제 수단을 구글을 통해서 하고 구글이 대신에 수수료를 떼겠다, 뭐 그런 얘기입니다. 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뭐 수수료, 뭐 꽤 수수료가 세죠? 이 수수료를 떼겠다고 이제 예고를 했었는데요. 이거를 막는 법이 우리나라에서요, 세계 처음으로 지금 만들어지려고 합니다. 그게 어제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만약에 이 법이 통과가 되면은 구글이 이제 올해 시월부터 적용하기로 했던 인앱 결제, 아까 말씀드린 그 내용 있죠? 그걸 이제 인앱 결제라고 하는데요. 인앱 결제 강제 정책이 무효화될 수 있다, 뭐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이 법이 통과되면요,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구글이 이렇게 수수료를 못 떼먹는 거죠. 그래서 구글 입장에서는 악재라면 악재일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런데요, 그 앞에 내용이 이제 미국 신문사에서도 보도가 됐습니다. 자, 이거 어젯밤에 보도가 됐거든요. 자, 미국 경제신문지 중에서 유명한 블룸버그입니다. 애플과 구글이 사우스 코리아에서 터프한 위기에 직면했다. 뭐 그런 내용입니다. 그 내용은 뭐 앞에랑 똑같습니다. 그 구글 갑질 방지법이라고 하는 게요, 뭐 구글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, 애플도 얘기하는 겁니다. 뭐 애플 사용하게 되면은 그 애플 앱스토어를 사용하기 때문에요, 애플에게도 뭐 해당 사항이 있는 법안입니다. 그래서 그 미국에서 보도될 때에는 애플이랑 구글이 사우스 코리아에서 어, 터프한 위기에 직면했다, 뭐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저는 혹시나 이 소식이 알파벳 주가에 악영향을 주려나 뭐 걱정을 했었는데요. 자, 어떻게 되는지 한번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우리 오 번마 알파벳의 주가 차트입니다. 자, 우리 오 번마 어제 그런 이제 악재 소식이 전해졌는데요. 뭐 하락하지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했죠. 자, 어젯밤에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아, 우리 오 번마 알파벳 뭐 이 정도 악재는 악재도 아닌 거죠. 다만 뭐 상승률이 조금 둔화됐을 뿐입니다. 자, 하지만요, 앞에 법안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만 이제 제정이 된 거잖아요. 사실 뭐 전 세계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뭐 그렇게 많진 않기 때문에 뭐 큰 영향은 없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아피제와 같은 그런 법안이요, 만약에 미국에서도 상정이 된다면 알파벳의 주가에 조금 영향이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 자, 이것은 카마 경마대회 누적 수익률입니다. 자, 이제 시작한 지 일주일도 안 됐죠? 이제 육 일차입니다. 참고로 지금 국내에서 거래되는 것은 오후 한 시경에 찍은 숫자입니다. 자, 이거 보시면요, 현재 이 육 번마 엠에스씨아이가 어젯밤에요, 일 점 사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누적 수익률 삼 점 이사 퍼센트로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육 번마 요즘 기세가 아주 좋죠? 지난번 방송에서는요, 요 오 번마가 일 등을 하고 있었는데 육 번마가 바로 가로채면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
아, 참 흥미진진한 게임이죠. 자, 육 번마가 현재 일 등을 달리고 있고요. 이 등은 요 오 번마 달리고 있고요. 삼 등은 현재 요 삼 번마인 나스닥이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흥미진진합니다. 앞으로 이 누적 수익률이 어떻게 될지 참 흥미진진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우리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우리 육 번마 어떻게 달리고 있는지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육 번마 엠에스씨아이입니다. 최근에 뭐 아주 잘 달리고 있죠? 자, 그런데요, 요 육 번마의 단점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. 테이퍼링에 취약한 뭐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쭉 떨어졌었죠? 자, 이때 왜 이렇게 쭉 떨어졌냐면요, 미국에서 테이퍼링 한다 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쭉 떨어졌었습니다. 아무래도 이 MSCI 같은 경우는 그 금융 관련 회사잖아요. 그래서 테이퍼링과 같은 금융 악재에 조금 취약한 단점이 있긴 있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쭉 내려와도요, 다시 또 복구가 되죠. 최근에 그 상승 기세가 아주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여러분들의 투자에 행운을 빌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.